네, 연희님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새로 바뀐 배경에서 보내드리는 영상입니다. <laughs> 저희들이 네, 어, 화사해지신 것 같아요, 연희님도.
<laughs> 네, 기분도 좋습니다, 저희. <laughs> 아, 원래 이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그 댓글에 그런 거 올라온 거 아시죠?
<laughs> 네. 네. 뭐라고요?
그 연희님 처음 와서 이렇게 이런저런 뭐 좋은 이유가 됐던 안 좋은 이유가 됐던 이제 매스컴 많이 타셨잖아요.
네. 음.
나 이제 평양 시민이다, 잘못 왔다.
네. 음.
이제 그때 이렇게 방송하신 거랑 지금 점점점 오면서 왈가왈북에서 방송하신 거랑 사람이 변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음. 아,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말 깜짝 놀랐던, 제가 아직 촌놈이로구나, 나 평양 촌놈 맞네 하고 생각했던 게 어제 저녁에 있었던 일이에요.
음. 네.
어제 저녁에 어떤 우리 그 아시는 분들이 우리 뭐 유경환 선배님이나 우리 그 일부 분들이 제가 수해 나지 않았습니까?
네. 어. 네네.
그래서 수해 방문차 고맙죠. 그래서 오신 거예요.
음.
한 대여섯 명 분이 저희 집으로 오셨는데 그때 <laughs> 놀랐던 게 제가 이번에 너무 더웠잖아요.
음.
너무 더운데 제가 지하방 사니까 에어컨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참다 못해서 칠월 달에 선풍기 하나 샀어요.
음.
그것도 코로나 때문에 나가서 사지 못하고 인터넷으로 어, 샀단 말이죠. 근데 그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그런 걸 모르니까 뭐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 그 설명서에 써 있는 대로 조립을 했어요.
음. 어.
틀었는데 와, 소리는 굉장한데 바람이 한 점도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이거 왜 이러지? 내가 잘못 샀나? 이거 나쁜 걸 샀나?
음.
혹시 뭐 중국 거 아니냐? 이런 이상한 생각들 하면서 그런 대로 두 달을 버텼어요.
음.
땀 빨빨 흘리면서, 예, 땀 빨빨 흘리면서.
아, 그냥 쓰면서? 음.
근데 어제 그분도 우리 유용한 선배라든가 우리 사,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이거 선풍기 왜 바람이 안 나오냐고.
음. 음.
그래서 모르겠어요.
음.
선풍기 고장난 것 같아요.
음.
그랬더니 보더니 날개를 거꾸로 달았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두 달 만에야 그분들이 와서 날개를 바꿔줘서 바람이 막 싱싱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새 삶을 삽니다. 어제 저녁부터 제가 <laughs> 아직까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축하드립니다. 그 빨리 저기 사과하세요.
<laughs> 네.
이게 이건 중국산의 문제가 아니라, 왜냐면 우리가 또 중국하고도 좀 사이좋게 지내야 되니까.
네. 네. 그쵸. 근데 아, 이게 진짜 선풍기 나쁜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나빴던 거예요.
네.
<laughs> 제가 생각이 짧아서.
<laughs> 아.
아, 그래도 제대로 했습니다.
아, 이제 아셨으면 됐죠.
<laughs> 네.
아, 근데 이거 뭐 흔한 농담인데 그 생각이 나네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북, 북에서 이제 그 reversing engineering, reverse engineering이라고 그러나요?
음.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남, 우리나 북이나 다 기술이 없으니까 트랙터 들어온 거 이제 분해해서 다시 조립하고 만들고 할 때 처음에 트랙터를 만들어서 시동을 걸었는데 어떻게 해요?
음. 음. 거꾸로 가죠. <laughs> 뒤로 가죠.
<laughs> 그랬더니 그 저 김주석이 보고 아 이제 뒤로 갔으니까 앞으로 가는 것만 하면 된다고.
음. 네, 그쵸.
네. <laughs> 어제 축하드립니다.
재밌죠. 네, 그래서 까꾸로 서 있던 선풍기를 바로 세웠습니다. <laughs> 음.
그 이런 무더위가 이제 가고 있어서 기쁘기도 한데 이제 거기에 덧붙여서 이런 무더위에 과연 평양 시민들은 북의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죠?
음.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수도 시민들이 즐겨 찾는 곳이라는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네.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어, 우선 뭐, 먼저 이렇게 남녀분들도 뭐 남이나 북이나 똑같죠.
음, 네.
여름철 피서라고 하나요, 이게?
어, 그렇죠. 여기선 피서라고 하죠.
예, 제가 외국말 잘 몰라서 예, <laughs> 여름 뭐 피서라고 하던 것 같은데, 어, 제가 남쪽에서 살다 보니까 피서하게 되면 뭐 계곡에, 계곡에 놀러 간다거나 뭐, 뭐 물놀이 한다거나 이런 거겠죠.
음. 네네. 음.
그래서 북쪽 사람들은 뭐 평양에는 산이 없잖아요. 그래서 계곡이 없어서 계곡을 일부러 찾아가지는 못해요.
네. 아.
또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교통이.
음.
그래서 제일 즐겨 찾는 게 뭐 대, 뭐 물놀이장, 문수 물놀이장이라던가 뭐 대성, 대동 뭐 만경대 거기 물놀이 유희장 이런 데 가가지고 물놀이 한다거나 이런 거죠.
음. 음.
또 거리에 또 무슨 아이스크림, 얼음버숭이, 얼음버숭이, 예, 우리 얼음버숭이라고 하죠.
음. 음. 아. 어, 얼음보숭이라고 그래요? 네네. 음.
뭐 그런 것들을 먹고 이런 게 하나의 그런 거죠.
음.
근데 우리 우선 북쪽 사람들은 그럼 평양 사람들은 이 더울 때 어디에 갈까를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음. 네네, 그러시죠.
네.
네.
공화국의 수도 평양 시내 곳곳에 한껏 달아오른 몸을 순간에 식힐 수 있는 얼음꽃 풍경이 펼쳐져 사람들의 마음을 흥그럽게 해주고 있습니다. 산뜻하게 꾸려진 빙수에 대해서는 길 가던 시민들이 여러 가지 빙수들을 맛있게 들면서 달아오른 가슴들을 시원히 식히며 웃음꽃을 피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원하게 빙수를 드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느라니 절로 군침이 도는 것을 어쩔 수 없습니다. 빙수가 맛있습니까? 종류도 아주 다양하구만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매대에는 어, 토마토, 팥, 딸기, 두주, 아이스크림과 요구르트를 섞은 여러 가지 빙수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요구에 따라서 그들이 입맛과 기호에 맞는 여러 가지 빙수들을 봉사하고 있습니다. 당분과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과일들을 곁들여 만든 빙수들은 입맛을 시원하고 개운하게 해주고 사람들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우리는 손님들의 의견을 자주 듣고 이민들에게 봉사한다는 관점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합니까?
예, 아주 좋아합니다. 빙수를 들고 난 손님들은 무더위로 달았던 속이 단번에 싹 식혀진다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나도 한 그릇 신청할까요?
예, 그렇게 하시죠.
이 무더운 여름날 빙수를 먹으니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빙수에 이렇게 여러 가지 첨가제 재료를 넣으니 맛도 참 좋고 보기도 참 좋습니다.
여름한철에 땀 들이기는 빙수가 제일입니다. 시원한 빙수를 들며 좋아하는 손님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봉사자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이 넘쳐납니다.
참으로 수도의 곳곳에 펼쳐진 이 모습은 무더운 여름을 보내는 우리 인민들의 일상생활의 한 장면으로서 누구나의 마음을 즐겁게 해줍니다.
아, 시원해지네요. <laughs> 아, 그죠.
<laughs> 좀 일찍 보내드릴 걸. 아이고, 네.
네.
그래서 그 보면 빙수 매대에서 빙수도 사 먹고, 아, 거기 빙수하고 여기 빙수하고 좀 다른가요?
음, 그쵸. 음. 어, 옛날에 제가 있을 때는 빙수가 지금 남쪽에서 먹어, 그러니까 십 년, 구 년 전에 먹어봤잖아요, 북에서.
비슷해요? 음, 네.
그때 빙수와 현재 제가 남쪽에서 먹는 빙수는 당연히 달랐어요. 예, 그, 여기 빙수는 참 맛있죠.
음, 음, 음,
정말 좋은 건 좋은 거죠. 정말 맛있고 여러 가지 종류고. 근데 제가 그때 구 년 전에 먹었던 평양의 빙수는 어, 그냥 얼음 이렇게 부신 데다가 뭐 그냥 파가리라든가 그냥 그저 그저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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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얼음 버숭이 같은, 얼음 부신 것 같은 시원한, 시원한 맛만 있었던 거죠. 그래서 특색 있는 어떤 여러 그런 다른 점이 없었는데, 어, 화면이나 영상들 뭐 더 자료들 보니까 지금은 어, 이거 남쪽 거 아니야 할 만큼의 이런 얼음 버숭이들이 여러 가지 빙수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이거 빙수 만드는 과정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즐기는 모습.
음, 음,
그래서 이 한여름에 그 수도 평양 사람들이 정말 이렇게 그 달았던 마음, 그 몸을 식히기 위해서 그 얼음 껍 빙수, 거기서 빙수를 즐기고 뭐 이런 모습들을 보니까 참 저도 시원해지고 좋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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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뭐 분수라든지, 그러니까 여름을 나는 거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네.
그죠. 다 사람이니까요. 어, 물, 여- 더우면 물속에 들어가고 물 생각나고 산 생각나고 시원한 뭐 음식이 생각나고 엉뚱한 냉면 또 이럴 때는 그런 건 생각나죠.
어, 네. 어, 어. <laughs>
어.
아이고, 한번 진짜 빨리 가봤으면 좋겠네요. 네.
그죠. 뭐 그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겠죠.
음,
우리 모두의 팔천만이 정말 하나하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을 가진다면 우리가 평양이나 금강산이나 어, 백두산 이런 갈 수 있는 날이 또 하루라도 빨, 빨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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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참 연희님 보내드리고 뭐 많이들 그리워하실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는데 이제 빨리 자유왕래가 되면 연희님도 왔다 갔다 하시고 여기서 뭐 거리 얼마 안 되니까.
네. 네. 그렇죠.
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네.
예, 잘 되면, 결과가 되면 북에 가지 말고 여기서 주말 부부를 남쪽에서 하라고.
음.
아, 그 지금 남편분하고, 어, 아유, 그러면, 아유, 그런 흉악한.
네, 그래서 주말마다 한 번씩 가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아 근데 그런 걸 보면서 아 주말 부부를 북과 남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너무 저, 감사한 마음이었던 거죠.
<laughs> 네.
그래서 빨리 우리가 남과 북이 주말 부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음, 그렇죠.
<laughs>
개성공단 같은 경우는 실제로 가능한데, 그죠?
그죠? 어, 그랬겠죠.
어, 가까우니까.
음, 음.
어, 평양도 그렇지만. 네, 뭐 이런 좀 가을을 코앞에 두고 좀 즐거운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음, 음,
그 다음은 조금 뭐 심각하기도 하고 거칠기도 하지만 우리가 꼭 또 짚고 넘어가야 될 얘긴데, 그 이 한 사이트에서 이제 북쪽에서 인간 쓰레기장 서, 서식장에서 풍기는 악취라는 글을 발표했어요.
음.
이게 누구에 대한 얘기냐면, 예, 태영호, 아, 태씨, 아, 알겠습니다.
네. 네. 태씨죠. 태영호 태씨. 네.
네, 좀, 음,
태씨에 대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가 팔월 이십칠일 추악한 인간 쓰레기 태가놈이 남조선 국회에서 풍겨대는 악취가 만 사람을 경악해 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서 우리가 이 태영호 하게 되면 얼마 전에 국회에서 뭐, 뭐 삐라 전단, 뭐 외교통일부 거기서 전체 해외에서 뭐 대북 삐라 사건 뭐, 뭐 전단 발표하는 거 그거 하면 안 된다 어쩐다 뭐 이런 말을 허튼 말도 다 하지 않았습니까?
음, 네, 네, 음,
근데 어, 북에서 이번에 우리 민족끼리에서 보면 대북 삐라 살포 금지법은 반민주화법이다. 이게 태영호가 말한 거예요.
음, 네,
국회에서. 이런 법이 국회에서 나오면 안 된다 라며 이렇게 악을 썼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북이 남측의 재산을 파기할 경우 최대 십 년 징역에 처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까지라는 것을 만, 이 발의하는 망동을 부렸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네, 음, 음,
더 참 <laughs> 재미있는 게 무슨 말을 했냐면 생지 같은 상판을 하고 얄팍한 주둥이로 쉴 새 없이 대결 구정물을 토해내는 변절자의 추악한 몰골은 보기만 해도 구역질이 날 정도로 역겹다라고 말했습니다.
음, 음, 음,
역시 북은 한마디 한마디 말이 너무 사이다 아니에요? 뭐 일본한 일제한테 말할 때도 정말 시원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야, 이 태영호 진짜 생지 같은 상판, <laughs> 얄팍한 주둥이.
음, <laughs> 네.
아, 재밌네요.
그때 우리가 일본 관련해서 강하게 그 비판할 때도 이제 저희가 시간 관계상 충분히는 설명을 못 드렸는데, 자, 말씀하신 것처럼 주옥 같은 언어와 표현으로 <laughs>
음. 음. 네. 그쵸. 섬나라 쪽발이, 정치 난쟁이.
음, 네.
참 재밌었죠? 음.
그래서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기억을 좀 잊- 잊지 않도록 상기시켜드리면 이제 태영호가 그 전단 살포 금지 법안을 김여정법이다.
음. 음.
어떻게 대한민국에서 어, 김여정이 한마디 하니까, 김여정 위원장이 부부장이 한마디 하니까 어, 낼름 뭐 법을 만들 수 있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인영 통일부 장관 될 때 발목 잡기 하고, 뭐 주체 사상, 너 뭐 사상 검증하겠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아무래도 정치적인 이슈가 있어서 강하게 비판 못 하는데 이렇게 우리 민족끼리를 통해서 뭐 강한 비판을 들으니까 시원하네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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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또 이런 말도 했습니다.
<laughs> 네.
썩은 구정물에 구-, 쉬파리가 날아들듯이 <laughs> 썩은 구정물에 쉬파리가 날아들기 마련인 것이 그 말, 날아들듯이 미래통합당과 같이 정치엄을 통해 이 인, 이런 인간 추물이 모여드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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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남조선 국회에 망조가 들었다라는 말도 했는데, 뭐 들으시는 분들 속에서는 조금 이제 뭐 불쾌하다, 기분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기분 나쁠 수 있죠.
음. 네.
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 이런 말이 나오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의 국회를 그리고 우리의 사회를 좀 더 돌이켜보고 뭐 반성하고 조금 더 발전시켜 나간다.
음. 네. 음. 음.
뭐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또 그랬습니다. 이게 북에서 정말 사회주의 저국의 혜택 없이 근심 걱정 없이 자랐잖아요.
네. 네.
그랬는데 에, 정확히 통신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미성년자 강간과 국가 자금 횡령, 국가 비밀을 팔아먹는 엄중한 범죄를 저지르고 남조선으로 더, 도주한 배신자, 범죄자, 더러운 인간 쓰레기가 바로 태가놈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미성년자 강간과 국가 자금 횡령, 국가 비밀 팔아먹은 엄중한 범죄자라고 여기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범죄 사실 행위에 대한 어떤 가부에 대한 명확한 수사, 뭐 이런 증거 이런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여기 보면 뭐 천벌 맞은 악담질로 연명해 가고, 그러니까 결국은 화해와 뭐 이런 것들을 조시, 어, 조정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뭐 이간질 시키고, 한마디로 기회주의자죠.
음. 그쵸, 그쵸.
뭐 북에 있을 때는 거기에 맞는, 또 여기 와서는 여기서 자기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말, 원하는 말이 뭔가를 발, 어, 발설하고 거기에 맞춰가는, 비위 맞춰가는 이런 기회주의자들은 어떤 올바른 그들이 가야 할 곳에 자리매김 해줘야지, 그들의 위치가 우리의 지도자인 국회의원은 절대 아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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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될 수가 없죠.
제가 이제 이 비루한 인생을 살아남겠다고 그 버수의 이제 호, 그 호울로서 개가 돼가지고 이런 허튼 짓을 하고 있는데 이 태가놈의 지금 망동을 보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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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가놈이라고 하면 안 되죠.
네. 네. 음. 음.
예, 그 태가, 태씨의 이 태영호의 이런 행동을 보면 그런 생각 듭니다.
<laughs> 음. 네.
미래통합당 뭘, 뭘 믿고 태가를 이렇게까지 믿고 내세울까?
음.
한 번 변절하면 두 번 다시 변절 안 합니까?
네.
어, 이때까지 반 인생을 북에서 주체성에 대해서 해외 나가서까지 서방에다가 주체성을 선봉, 선전했던 이 사람이 순간에 나와서 주체성을 역하는 어, 이런 북을 역하는 이런 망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 났어요.
음. 음.
우리가 일제 식민지 때 해방됐잖아요.
네.
해방돼가지고 남쪽에서 제일 먼저, 이거 정확히 어디까지가, 어디까지 제가 정확히 모르겠다 이런 말을 제가 얼핏 들었는데요.
음.
조선일보가 그랬다고 했다. 어느 일보죠? 김일성 만세라는 신문 뉴스가 제일 먼저 나갔던 게 조선동 중에 누구라고 했던데?
음. 네, 조선일보 맞습니다.
그죠?
네.
예, 이렇게 김일성 장군 만세라고 제일 먼저 기사를 냈던 사람들이 지금은 어떤 모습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실체도 없고 정체성도 없고 그냥 부-, 어느, 어느 그저 붙어서 살아먹기 위한 하루살이식 그런 사람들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한국 전쟁 나서 이제 서울이 이제 북쪽의 치하에 들어가니까 이제 조선일보나 동아일보나 이제 뭐 찬양하는 얘기하고 뭐 그리고 이제 보천보 전투 같은 거를 올렸던 기사들을 이제 이 냉전이 되니까 뭐 다 부인하고 이제 동아일보 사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북에 초청받아 갔을 때 자신들이 그런 어떤 어, 김주석에 대한 그런 어떤 항일 무장 투쟁에 대한 기사들을 이제 이렇게 금판으로 떠서 <laughs> 이렇게 선물로 주고 했, 했고 어쨌든 음, 그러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 행토, 행태는 좀 정리가 되고, 아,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음, 편향되지 않게 팩트들을 정리해가는 뭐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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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불쌍하네요. 아, 참. 음. 그쵸. 그쵸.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그럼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인사드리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